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왕입니다. 오늘도 햇빛이 너무 아깝네요. 너무 아까워. <laughs> 또 밑에 있는 아이들을 어젯밤에 저렇게 들여놨는데 아침에 해가 쨍하니, 야, 이 거리대가 너무 아까운 거 있죠. 그래도 지금 꾹꾹 참고 있습니다. 음, 그 번거로움, 귀차니즘 뭐 그런 거죠. 음, 내놓으면 좋은데 어, 또 다 들여놓을 생각을 하니까 또 어, 뒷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어저께 제가 하나씩 하나씩 짬짬이 분갈이를 하겠다 하고 말씀드렸던 어, 파차이랍니다. 파차이. 앙떼떼를 데려오려고 했는데 파차이를 잘못 데려왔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니요. 파차이를 데려오길 더 잘한 것 같아요. 요거는 요즘 제가 요 수다쟁이 분에 푹 빠져 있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사이즈도 괜찮고 이 까실까실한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요, 수다쟁이를 이제 종류별로 하나씩 전부 수집하려고요. 이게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크지도 작지도 않게 베란다에선 딱인 것 같아요. 음, 여기다가 제가 파차이를 분갈이를 해놨고, 또 하나는 제가 요런 화분, 요거는 뭐 육시문 화분이라고 하나요? 육시문 그림이라고 하나요? 뭐 요런 화분입니다. 이게 오복다육에서 제가 딱 두 개씩, 저는 언제나 무슨 새로운 화분이 있으면 두 개씩 가지고 오는데, 어, 하나는 진작에 여기다가 이렇게 플레임을 심어 놨고요. 또 하나는 요거는 조이스 툴러스. 조이스 툴러스는 금도 유명하고 요 조이스 금 아닌 조이스는 별로 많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핑크루비처럼 아주 통통하게 키워놓은 게 예뻐가지고 요렇게 통통한 애들이 별로 없어요. 좀 레드베리처럼 입장이 짠짠한 그런 종류거든요. 근데 레드베리 아닌 것처럼 이렇게 키워놓은 게 예뻐가지고 아주 국민이 중에 국민인데, 요런 화분이 또 하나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어저께 분갈이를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마저 이제 하나가 남았는데, 어, 그것도 또 깜빡해가지고 아침에 하려다가 그냥 어, 이따 저녁에 아끼면서 해야 되겠다. 요즘은 다육이들을 많이 안 데려오니까요. 집에서는 분갈이 할 아이들이 별로 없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그 아껴가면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특별히 분갈이 해줄 아이들이 별로 없거든요. 여기는 케어해줄 게 요즘 같은 날씨면 별로 없어요. 물텀도 조금 길어진 것 같고, 햇빛은 자연 햇빛에 또 바람, 이 창문만 열어놓으면 바람은 어, 충분한 것 같고 환기만 시켜주면 되니까. 그리고 기본적인 온도가 영상 오 도 정도로 이쪽 저쪽으로 유지를 하다 보니까 특별히 케어해 줄 게 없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도 겨울이라는 거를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하엽 같은 것도 확실히 좀 덜 만들긴 만들어요. 그래서 특별히 일을 삼아서 하엽을 정리할 일도 별로 없고, 그래서 아침에 나와가지고 햇빛 쏘여주는 거 이렇게 한번 보고 한번 한 바퀴 싹 둘러서 스-, 스캔하는 거, 이제 요게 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반대쪽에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 첫물 안 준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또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 조금 챙기려고 아침에 물통을 준비해 가지고 어, 요렇게 나왔습니다. 이쪽은 특별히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요거, 요 글로보섬이 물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어, 이것도 추위에 약하다고 그래서 안쪽으로 좀 들여놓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 그냥 잘, 그냥 저냥 잘 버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직까지는 내비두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베란다 온도가, 어, 저, 저 온도기는 햇빛에 보이는 온도기는 정확한 온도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영상 한 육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람이 없으니까 그렇게 뭐 춥다 뭐 그런 느낌은 안 듭니다. 제가 요즘 제 몸 컨디션 조절하느라고 되도록이면 이 추운 날 바깥에 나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짠, 제가 뭐 하나 보세요. <laughs> 물관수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햇살도 좋고 유혹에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을, 있었던 아이들을 어, 이렇게 내놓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잠깐 나왔는데, 어, 물이 고파가지고 요 원종 방울복랑이 물이 고파서 이렇게 잎장에 주름이 진 게 보이시나요? 음, 요런 아이들은 제가 겨울에도 관수를 요런 식으로 저면 관수를 해요. 왜냐면 상면에서 해도 되긴 되는데 얘는 항상 부족해요. 그래서 요 주름이 펴질 때까지 낮은 저면 관수를 겨울에 주로 하거든요. 요렇게 해놓고 요런 아이들은 좀 이 수분기를 계속 유지를 하려면 이 마사토를 요 통에다가, 이게 뭐죠? 바트죠. 바트에다가 마사토를 깔아가지고 수분을 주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 올려놓으면 훨씬 더 유지하는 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머릿속에는 생각이 그게 있는데 실천이 안 돼가지고 오늘은 요즘 급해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요거는 아마 저녁 때까지 제가 저면 관수를 할 거예요. 그리고 요 릴리패드도 예, 잎장이 통통했었는데 물이 고프니까 좀 이렇게 좀 날씬해졌다고 할까요? 얼굴이 좀 헬쑥해졌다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낮은 저면 관수로 담궈놨고, 제가 최근에 좀 쪼꼬미들을 분갈이한 아이들이 있는데요. 첫물을 안 줬어요. <laughs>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둘러서 간잎으로 둘러서 소량 관수 뭐 이렇게 해도 돼요. 요거는 뭐냐면 최근에 분갈이한 로얄 샤넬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분갈이 한 지가 날짜를 제가 봐야 되거든요. 일주일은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즘 날짜 개념이 없어가지고 십이월 이일 날? 그러면 얼마나 됐나요? 한, 음, 일주일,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있다. 제가 최소한 지금 줘도 되긴 돼요. 이제 뿌리를 건드려서 분갈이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저 같은 경우는 겨울 분갈이 같은 경우에는 이 뿌리 정리를 아주 그냥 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꽉 차거나 그러지 않는 경우에 빼고는 웬만하면 뿌리 절단이죠. 이렇게 가위로 잘라내서 정리하는 거, 이걸 잘 안 해요. 겨울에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이 정답은 아니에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되는데, 가급적이면 저는 위험성을 조금 배제하는 그런 타입이라 이렇게 뿌리를 건드리지 않으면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아주 소량 관수. 첫물에는 보통 이렇게 첫물을 둘러서 주어도요, 뿌리가 다치지 않았다 생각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상면에서 둘러서 이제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죠. 지금 낮에, 겨울에는 날씨가 추우니까 아무래도 이제 낮에 이렇게 좀 따뜻할 때, 기온이 따뜻할 때 물을 주면 좋아요. 그렇게 했는데 첫물은 대부분 이렇게 줍니다. 화분에 소량물로 둘러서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고요. 그래도 첫물에 반응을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통은 두 번째 물 정도에서 잎장이 단단해지고 그렇게 반응을 합니다. 이쁘죠? 로얄 샤넬. 자, 이렇게 물을 좀 챙겨 주었고요. 아침에 아 진짜 햇빛이 아깝네요. 여기다 막 쫙 내놨으면 좋겠어요. 오늘 다육이들 내놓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렇게 해도 돼요. 제가 카메라를 들지 않았다면 아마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서서 물통을 제가 내놨죠. 서서 이렇게 줬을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카메라를 들었기 때문에 조금 간단하게 하려고 제가 이것도 어, 요즘 홍시분에 이렇게 외드로 심어놓은 아이인데, 요거는 백만송이 장미거든요. 요거는 한 번 물을 주었어요. 저희 집에 온 지 조금 됐죠. 그래서 한 번 물을 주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합니다. 이제 뿌리가 자리를 잡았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낮은 저면 관수로 음, 밑에서부터 흡수를 하게끔, 스스로 알아서 흡수를 하게끔. 요거는요, 음, 아직 뿌리 활착이 완전히 안 됐어요. 겨울은 아무래도 이 봄하고 가을에 비교를 한다면 좀 늦거든요. 그리고 어, 사, 다, 상황에 따라서, 다육이 종류에 따라서 또 일찍 반응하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또 진짜 몇 개월씩 걸려도 자리를 못 잡는 그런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태를 살펴가면서 음, 관수를 해야 된다는 거. 자, 오늘은 춥지 않으니까 낮에, 겨울에는 보통 낮에 아침 시간에 관수를 하는데 햇빛이 있을 때 이렇게 잎장을 어, 적셔도 크게 화상을 입거나 그런 무리는 없어요. 상면에서 관수를 해도 되는데 조금 안전하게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상면에서 줘도 소량 관수, 저면 관수를 해도 소량 관수. 요거는 뭐냐면 요게 이름이 엘린인가? 그럴 거예요. 마사도 끼고 하엽이로 졌죠? 얘는 물 받아 먹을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요것도 완전히 뿌리 활착을 한 건 아닌데 요것도 두 번째 물.
저 백만송이 장미하고 같이 왔거든요. 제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놨다가요, 그냥 한두 시간 있다가 건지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잠깐 넣어서 한, 음, 일, 이 분만 돼도 이 화분의 무게, 화분의 사이즈에 따라서 좀 틀리거든요. 이렇게 해도 묵직해요 벌써. 자, 이렇게 어, 너무 물이 과하다 싶으면, 날씨가 오늘은 따뜻한데 내일은 추울 것 같다 그러면 과, 과하게 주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무게감이 살짝 느껴질 정도에 이렇게 꺼내 놓으세요. 꺼내서 밖에다 내놓고, 이것도 제가 화분 사이즈가 작고 이렇게 들어보면 이 무게감이 느껴지거든요. 화분 속에 물이 어느 정도 타고 올라가는지 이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처음에 담글 때보다 무게감이 살짝 느껴진다 하면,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음, 꺼내 놓는 거죠. 이렇게 꺼내서 해가 있을 동안은 좀 따뜻하니까 이제 이렇게 놔두고 해가 지면 들여놔야 돼요. 반드시 들여놔야 한답니다. 이제 이제 집에서 지켜서 요걸 한다면 어, 가능한 거죠. 저도 오늘, 어제 오늘 외출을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제가 지금 아침에 요걸 하고 있어요. 요거는 첫물. 요거는 요 다음에 온 홍시분이거든요. 요거는 행, 음, 황홀한 연꽃 금인데요. 제가 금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백금을 가져왔어요. 노란 금은 예전에 한번 키워본 경험이 있고 제가 조금 어려워하는 아이입니다. 황홀한 연꽃 금이 저한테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근데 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겨울이라 어려운 아이들은 겨울에 시작하는 게 낫다 해가지고, 가을 겨울이죠. 가을 겨울에 시작하는 게 낫다 해서 한번 데려와 봤어요. 요 아이를 제가 예전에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 이후로는 제가 백금을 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첫물이라 잠깐만 담궜다가 요렇게 꺼내둡니다. 아침에 다육이 살펴보러 잠깐 나왔다가 지금은 진짜 컨디션이 최상인 것 같아요. 햇빛도 좋고 바람도 적당하고 온도도 적당하고 오늘 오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눈맞춤 하려고 나왔다가 저렇게 제가 이 막 두서없이 아이들을 순서 없이 집어넣는 바람에 물 관리해야 될 아이들이 중간중간 있더라고요. 여기 아직도 활짝을 못 해가지고 흔들거려요. 요것도 첫물을 안 준 아이예요. 분갈이를 해놓고 기간이 어느 정도 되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첫물도 안 줘서 이렇게 마르고 하엽지고 어, 이러고 있더라고요. 근데 얘 때문에 물이 좀 급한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물관수통을 준비를 해가지고 이왕이면 제가 첫물 관리하고 겨울 관리, 물 관리하는 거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어, 이렇게 한번 담궈 봅니다. 얘는 시간이 좀 많이 늦은 것 같아요. 어, 십일월 십팔일 날 한 번쯤 줬을까요? 기억이 안 나요. 물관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 돌기롱기시마 로제트가 얘는 물을 좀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제가 또 이 롱기시마 종류를 음, 그닥 잘 키우는 편은 아니에요.
항상 이 아이들은 이 통통하거나 로제트는 좀 크거나 빵실하게 그렇게 못 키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관수를 조금 후하게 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또 잊어버려 가지고 어, 이렇게 늦었습니다. 하엽도 지고 일단은 뿌리 활착이 먼저니까 자, 이렇게 담궈 놓고요. 제가 쪼꾸미들 롱기시마 또 하나가 있어요. 이 롱기시마 종류가 물을 은근히 좋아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성격을 몰라가지고 저도 이거 실패 많이 했어요. 이거는 돌기 롱기시마인데 이 돌기가 조그맣게 햇빛을 보면 나와요. 근데 요즘 안쪽에서 관리를 하니까 돌기가 싹 숨어버렸는데 색은 이쁘게 들었죠. 요거는 살짝 그 분갈이도 다시 해준 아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음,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어, 흙만 흙갈이를 해준 그런 타입이라 요것도 한번 이렇게 담궈 봅니다. 롤, 롱기시마, 롱기시마가 물을 좋아해요. 발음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오늘 이 아이를 보면 제가 생각나요. 요거는 크레용 유일무이하게 하나만 있어요. 제가 키핑장에도 없거든요. 크레용도 상당히 물을 좋아해요. 얘는 물을 고프면 요렇게 안쪽으로 잎장이 이렇게 말려요. 롱기시마하고 성격이 좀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이 크레용이 한 육두 군생? 아, 진짜 이쁜 애가 있었어요. 마음에 쏙 드는 애가 마야에 있었는데요. 하나 데려오고 싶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먼저 순서를 양보를 하다 보니까 음, 저한테 차례가 안 와서 못 데려왔어요. 어, 그 아이 욕심나더라고요. 지금도 눈에 아른아른합니다. 이게 빨간 게 육두라고 생각해 보세요. 소복하니 아주 이쁘더라고요. 근데 못 데리고 왔지만 뭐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지 하고 요거 오늘 요것도 물이 굉장히 고파가지고 안으로 말려서 요것도 이렇게 한번 담궈 보려고, 조금 약간 그 장시간 담궈도 괜찮은 아이들은 이제 요렇게 담궜어요. 자, 이제 요런 식으로 해도 돼요. 다육이 성격에 따라서 물 관수법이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 자, 첫물은 아무리 물을 좋아하든지 어쩌든지 간에 살짝 담궜다 바로 빼는 거. 자, 요런 걸 하시고, 그리고 기본, 가장 기본 되는 게 요 아이 물 준 것처럼, 어, 둘러서 물 튜브로. 겨울에는 개별 관수가 답이죠. 음, 대부분 전체 관수를 하기에는 모험적인 게 있어요. 날이 따뜻한 날이 이, 삼 일 이어지는 날, 어, 그렇게 주면 좋은데, 기본은요, 이렇게 물고픈 아이들만 골라서 상면에서 요거 좋아요. 겨울에는 제가 요거 두 개를 놓고 쓰는데요. 베란다 안에서 날이 춥다든가, 그리고 이거는 구애를 받지 않는 게 뭐냐면, 어, 밤에 줘도 괜찮고 낮에 줘도 괜찮아요. 낮에 이렇게 주고 창문을 열어놔도 괜찮고, 물이 아주 심하다 싶으면 이제 방으로 들여가서 책상 위에서 주는 거죠. 책상 위에서. 요 실루엣인데요. 실루엣이 수형이 이쁘지 않아서 요것도 분갈이를 제가 다시 해놨거든요. 그리고 나서 물을 한 두 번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근데 통통한 맛이 없어가지고 요것도 제가요, 이 물통을 이렇게 들으면 꼭 분갈이를 해가지고 줘야 될 아이들만 주면 괜찮은데, 이게 물통이 들기가 무서운 거 있죠. 이게 희한하게 중독성이 있다고 할까요? 이렇게 물통을 한번 들으면 딱 줘야 될 만한 아이만 주고 끝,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속 주게 돼요. 근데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고 온도가 괜찮고 하면 조금 어, 더 주고 덜 주고 해도 크게 탈은 없어요. 요거는 오닉스인데요. 오닉스도 물 굉장히 좋아해요. 목대가 이 정도로 이 클도록 많이 자랐어요. 어, 그런데 로제트가 많이 줄어들었죠. 근데 얘가 철화로 엮이고 여기가 아이고 그늘 때문에 분지를 또 이렇게 하고 있죠. 이게 분지로 갈지 철화로 갈지 모르겠어요. 원래 군생으로 왔던 아이거든요. 근데 하나는 완전히 진작에 철화로 되고 하나가 이렇게 지금 분지를 하고 있는데 물이 고픈 모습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좀 활빈하네, 통통하고 게 없고 좀 그렇잖아요. 이제 요런 아이들은 자 이렇게 상면에서 이렇게 주는데 조금 어, 요런 아이들은 한 파스 더 줘요. 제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줍니다. 그거 줬다고 화분이 벌써 묵직하죠. 어, 낮에 따뜻하니까 어, 물 줄만 해요. 제가 저 꼭대기 있는 아이들은 어, 자주 케어를 안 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것도 지금 이게 쌀로 금이거든요. 얼굴이 줄어들었어요. 하엽 보세요. 이야, 며칠 제 몸 귀찮다고 관리를 안 했더니만 이렇게 하엽이 생기고, 요거는 조금 로제트를 얼굴을 꽃 모양을 다지고 싶어가지고 좀 햇빛 좋은 자리다 놨는데 이것도 아, 이거를 들어가면 좋은데 안 들어가지네요. 요거는 어, 따로 상면에서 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물관수법을 이렇게 중간중간 골라서 하는 거죠. 요게 키스미도 요것도 물 좋아해요. 요것도 제가 항상 저면관수로 줍니다. 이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요, 조금씩 위에서 상면에서 줘도 충분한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어, 그냥 그렇게 상면에서 줘가지고는 항상 부족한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 종류 중에 하나가 아주 대표할 만한 아이가 이 아이예요. 이 아이도 저 원종 방울복랑처럼 이렇게 담궈가지고요, 만 하루 이틀을 그냥 둬요. 이것도 많이 말랐죠. 어, 말랐는데 이것도 한 이틀 정도 낮은 저면 관수를 해놓습니다. 일단 이거 빼놓고, 자, 요거를 자, 이렇게. 요거는요, 제가 이제 오늘 어, 조금 볼일도 보고 어쨌든 어, 주부니까 뭐 장도 봐놓고 뭐 이런 걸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놔두고 저녁 때까지, 이제 해가 지면 좀 추워지겠죠. 저녁 때까지. 그런데 어, 영상, 내일 아침 영상이 온도가 영 도, 일 도, 이 도 뭐 이 정도더라고요. 따뜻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녁 때까지 이렇게 놔두려고 합니다. 어쨌든 잔소리는 여기까지. <laughs> 어, 물관수를 제가 아, 자꾸 잊어버려가지고 어, 저녁에 들어와서 해도 되는데 이제 생각날 때 해야 돼요. 이것도 이제 저녁에는 또, 또 잊어버립니다. 어, 내가 아침에 뭘 했나를 기억을 잘 못해요. 그래서 생각났을 때 그때그때 바로바로. 요건 뭐냐면은요, 이게 까멜리아예요. 까멜리아가 처음에 올 때는 초록잎으로 펄럭펄 그랬었는데 이 아이가 이제 겨울 되니까 색도 제법 들어오고 잎장이 많이 다져졌어요. 이것도 물 좋아하는데 물을 좀 말렸더니 하엽도 지고 어, 그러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냥 유지 상태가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라 키핑장으로 옮길까 말까 하다가 까멜리아도 또 집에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게 옮겨놓으면 제가 또 하나 품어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 보내고 데리고 있는데 이것도 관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한 손에 들고 한 손에 화분을 들어가지고 물관수가 용이치는 않습니다만 어, 생각났을 때 이렇게 하고요. 카메라 끄고 제가 이제 물이 필요한 아이들을 오늘 이런 식으로 물관수를 할 거예요. 전체 다는 안 주고 자, 이런 식으로 물이 필요한 아이들을 줍니다. 로제트 잎장이 좀 얇아지고 하엽을 만들고 그리고 얼굴 사이즈가 줄어든 아이들. 자, 그리고 저면관수를 해가지고요. 이런 크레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하루 이틀 담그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잠깐 넣었다 빼면 이게 물을 안 먹어요. 부족한 거죠. 부족하고 천천히 먹는 아이들이 있어요. 물을 먹어도 금방 반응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한 이틀 정도 지나서 천천히 반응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런 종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만약에 어, 장면 관수를 했는데 물 반응이 시원찮다 하면 자, 위에서도 이렇게 같이 주세요. 이거는 예전에 제가 다육이 저면 관수를 했는데 물 반응이 없어 하고 제가 선배님한테 여쭤봤을 때 위에서도 줘봐 이러더라고요. 그 생각이 생각이 나서 가끔 요거를 하는데요. 밑에서도 주고 위에서도 주고 충분히 주는 거죠. 그만큼 물을 좋아하는 아이. 그래도 이 잎장이 활딱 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자, 요렇게 한번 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명심할 게 겨울 관수에서는 음, 다육이들을 이렇게 내놓고 관수를 하고 낮에 이제 따뜻할 때 관수를 하는데 미온수를 줘요. 이 물이 아주 차가운 물로 주지 않고 약간 따신 물을 요만큼 섞어 가지고요. 좀 미지근한 물 요런 거를 줘야 식물도 좋아한답니다. 이 식물의 뿌리가 너무 찬물을 갑자기 받으면 놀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천천히 적응을 시키는 거죠. 이것도 이제 낮에 이렇게 있으면 아마 화분이 식어서 추울 거예요. 그렇지만 조금씩 추위에 적응을 할 수 있는 그 시간 타임을 주는 거죠. 그래서 처음 물을 줄 때는 저렇게 따뜻한 물, 미온수로 사용을 하시라는 거, 요거를 또 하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한번 물 줄 아이들을 훑어보고 물관수를 한 다음에, 아, 요거 요거 제가 아주 조금 까다로운 아이다 하고 저한테는. 그런데 이 아이가 어, 뿌리는 활착은 한 것 같아요. 제가 한참 동안 안 본 것 같아요. 요것도 오늘 물을 챙겨줘야 되겠어요. 뿌리 활착도 하고 햇빛도 좀 보여주고, 다른 분들은 이 아이를 아주 탄력성에 이쁘게 키워, 잘 키워놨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요 모양으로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서 건들지 않고 그대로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요 아이만 마지막으로 물을 주고, 어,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따뜻한 자리에다 두려고요. 그 외에도 물관수 할 아이들이 많은데 이제 차례대로 저녁에 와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살펴봐가면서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자, 겨울 관수를 이런 식으로 한다고 잠깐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이 물에 대한 거는 정답이 없어요. 어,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어, 정답은 없는 거고 그냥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답니다. 자, 이런 정도로 조금 얘는 활착을 아직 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게 몰라요. 민입장이 물이 고프긴 고파서 이렇게 조금 부드럽고 말랑거리고 어, 요러고는 있는데 아침에 여기 뿌리를 요렇게 건드려 보니까요 움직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뿌리를 내렸다 이렇게 생각하고는 수입이라 잔뿌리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일단 오늘은 요렇게 관수를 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명심할게. 자, 저녁에 어, 요 상태로 깜빡 잊어버리면 큰일 나죠. <laughs> 그러는 짱이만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잃어버리지 말고 밤에 춥게 관리하지 마시고 수분 관리를 한 아이들은, 어, 하루 이틀 따뜻하게 관리를 해야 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마칩니다. 요즘 미니벨금이 아주 이뻐요. 뭐 안 예쁜 아이가 있나요? 다 이쁘죠? 다 이쁩니다. 로사로와 철화가 여기 와 있어요. 이것도 물이 고프네요. 아이고야. 자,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